전체 등 켜. 켜졌습니다. 네.
좋네요. <laughs>
<laughs> 요즘 TV도 그거 하잖아요. 진희야 몇 번 틀어 하면 네 그러면서 막 채널 틀고 그러잖아요.
이 차가 그러면은 새로 나온 1호차.
네. 아, 누우니까 잠 오네 또. 파워 벙커를 또 채택을 했어요.
어? 국내 1등을 자신한다는 예, IoT.
그렇죠. 네. 그렇죠. 화려하지 않는 무한의 존재감.
예. 아, 뭐라고요? <laughs>
화려하지 않는 무한의 존재감.
무언의 존재감이요?
네.
그건 또 어디서 갑자기 만든 건가요?
네?
아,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지금 경북 경산에 내려왔는데요. 웰모빌에서 이제 새롭게 개발한 캠핑카 이제 모터홈 있다고. 야, 와, 여기가 맞네? 웰모빌 캠핑카. 자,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안녕하십니까? 가보까에서 왔습니다. 예, 이상호 과장님. <laughs> 왜 거기서 차려 타고 있었어요?
네?
차려 타고 있었어요.
차를 타고 있었냐고요?
차렷, 차렷. 가만히 서 있길래.
아, 뭐 차 어제 데칼 붙여와서 전체적인 느낌이 어떤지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아, 감상이요?
네.
이 차가 그러면은 새로 나온 1호차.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대표님은 안 계시네요?
네. 제 대표님이요?
예.
이거 준비하신다고 과로로 인해가지고.
과로요?
네.
또 밤새셨어요?
네.
<laughs> 아, 계시긴 해요.
네.
그래도 인사는 좀 드려야죠.
아, 예.
예. 아, 그리고 야, 이렇게 공장을 확장해서 이전을. 아, 안녕하십니까? 야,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악수를 해야 되나요?
예, 악수 한번 하죠.
예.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제가 화환을 못 들고 왔네요.
멀리까지 와주셔서. 택배로.
아, 택배로. <laughs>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크게 확장했습니까?
그 사무실하고 그 고객 대기실, 휴게실. 예, 지금 아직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리가 좀 덜 됐습니다.
아,
위에 이제 집기들하고 고객들이 쉬실 수 있는 휴식 공간.
예.
요 옆동은 아마 전시동하고 뭐 그렇게, 예, 진행될 거예요.
예, 아, 전시동요.
지금 뭐 저 봉고 기반의 C타입 캠핑카나 저기 이베코 이런 양산형 캠핑카를 이제 제작하기 위해서 좀 옮겼습니다.
아,
넓은 데로. 이베코는 저희들이 뭐 벙커부터 시작해서 FRP 자체적 기술력으로 모두 생산해서 완성차를 만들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야, 다음에는 이베코를 이제 구경할 수가 있겠네요.
네, 아마 국내 기술로 개발되는 최초의 확장형 캠핑카로 개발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요 녀석, 그죠?
네.
뭐 멋진 거, 뭐 1등할 자신 있다고 뭐 <laughs> 전화로 또 그러셨는데, 뭐를 1등할 자신 있는지 모르겠는데 같이 이거 좀 둘러볼까요?
요 차체에 대한 설명은 우리 이 과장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아, 과장님이요?
그 직접적인 또 전기나 엔지니어 부분을 전부 맡아서 했기 때문에 네, 저보다는 세부적으로 잘 알고 있을 거니까.
웰모빌 캠핑카의 1호차가 되는
그렇죠.
C클래스 타입 봉고3 기반.
네.
야, 이게 지금 축 연장인가 본데요?
네, 축 연장된 차량입니다.
그죠?
네.
상당히 지금 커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그러면 전고 전장이 어떻게 되는 거죠?
전고가 2950이고요.
네.
네, 전장이 6400입니다.
6400이요?
네.
아, 저 640 있구나.
네, 640이 차 길이를 말하는 거거든요.
네. 여기 보니까 이름이 비오스요?
네. 예, 비오스입니다.
비오스 640U.
예, 비오스는 그리스어로 좋은 삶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아, 좋은 3.
예. 예, 640은 이제 차량 전장, U는 안에 이제 거실 그 소파의 형태가 U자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네, 예,
예. 아, 라운딩 졌다 이거죠, 전체적으로. 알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이제 뜯어 봐야 되는데, 우선 특 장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요즘 최신 트렌드에 맞는 IoT가 접목이 되어 있다는 점이 있고, 예,
아, 그래요? 사물 인터넷 기능이 여기 이제 됐고, 예.
예, 그렇죠. 요즘 뭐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뭐 IoT로 사물을 전부 다 제어할 수 있는 기술들이 워낙 많이 보편화가 돼 있기 때문에, 예, 그 기술을 조금 개발을 해서 이번 차에 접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사장님은 우리 IoT 나가면 이건 거의 무조건 1등이라고, 예.
아, 진짜요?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계속 이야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앞에 좀 잠깐, 여긴 블랙이에요?
네, 블랙입니다. 이번에 이제 로고하고 이렇게 제작하면서 여기도 포인트로 그냥 wrapping을 한번 해봤어요.
웰모빌 이제 엠블럼 여기.
네. 아, 엠블럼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비싸요?
네, 그래서 플라스틱 완전 되게 비싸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처음에 할 때 그래도 엠블럼 하나 만든다고 하니까 한 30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아, 여기요?
저 플라스틱 쪼가리 하나예요.
플라스틱 쪼가리 하나에.
네.
<laughs>
네, 썬팅은 뭐 디자인적인 효과도 조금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썬팅은 가장 첫 번째가 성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일단 운전은 잘 돼야 되는 거잖아요. 시야 확보가 되고.
문제는 시야 확보는 잘 됩니다.
네.
또 4채널 블랙박스가 기본으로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예, 크게 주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실 겁니다.
예. 자, 기본적으로 이제 위에 이제 벙커 이렇게 있고, 그죠?
네.
어닝, 피아마건 아니네요?
전동 어닝입니다. 제 피아마 어닝이랑 이제 전동 어닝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예, 전동, 예, 이번에 한번 달아봤어요.
전동으로. 아, 위에 천장에는 지금 뭐 하드 타입의 태양광 패널이 있네요?
네, 하드 타입의 태양광 패널 300W짜리 두 장이 기본으로 올라가고요.
아, 600으로요?
네, 나중에 추가로 하신다 하시면 400짜리 두 장으로 해서 800W까지 증설 가능합니다. 여기 이제 소파 밑에 공간이라서, 예, 이제 뭐 아기자기한 소품이나 이런 거 넣을 수 있거든요.
저 반대편에도 있는 건가요?
반대편에는 이제 보일러하고 이제 워터 펌프 등 이제 설비가 있어서 수납으로 쓰시기에는 제한이 될 겁니다.
도어, 카라반 도어가, 아, 여기도,
네, two point locking door인데 차량이랑 연동이 돼서 차문 잠그면 잠기고 요즘 뭐 기본으로 다 장착되는 도어죠. 네.
여기도 휠이,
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쪽에 한 40mm 정도 밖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차를 이제 위에 캐빈을 씌우면서 길이도 길어지고 옆으로 폭도 커지다 보니까 주행해보면 좌우로 되게 차가 좀 휘청휘청거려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옵셋이 과한 휠을 끼워서 이제 윤거를 확보하게 되면서 차량의 거동을 조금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하부 보강 그러면은 하셨겠네요.
네. 네, 하부 보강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우레탄이고, 우레탄 위에 판스프링.
네. 네, 여기 밑에 두 장은 저희가 따로 추가한 거고요. 앞뒤로 coilover 쇼바까지 다 넣었습니다.
수납 공간인데 보통 싱크대 외부 주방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렇죠. 네, 외부 주방입니다. 네.
TV 쭉 빼면은 그렇죠.
네.
싱크대 있고.
여기는 이제 뭐 물건 수납하실 수 있게.
디자인을 여기 대표님 새롭게 하셨나 본데요?
네.
그죠?
네.
뒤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또 이제 수납 공간, 대형 수납 공간이 있는 거고.
네.
<laughs> 그래서 잠깐 닫아보실래요? 아니 원래 다 크다 하잖아 여기.
네, 크죠.
예, 크다 하는데 크겠다 했지만 열어보실래요 이제?
네.
더 크냐 이거죠?
더 큰가요? 저는 뭐 만들면서 생각했는데 아, 좀 좁은데 이렇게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과장님 한 번만 들어가서 <laughs> 여기 못 들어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제가요. 아, 들어갈 수 있죠, 충분히.
예. 키가 얼마 되시죠?
제 키가 183입니다.
아, 183이요. 그 정도.
아, 누우니까 잠오네 또. 아.
<laughs> 아, 거의 2m 되네 보니까.
<laughs> 네, 2m 조금 더 될, 거의 2m 될 겁니다.
예, 여기 뭐 모든 짐 다 때려 박아도,
예. 네.
천장은, 이렇게 뭘로 자작인가요?
예, 자작합판에 그 HPM 필름을 씌운 겁니다. 색깔이 좀 알록달록하죠?
예.
예.
조명 같은 게 없어요, 여기요?
조명 있는데 제가 주문했는데 아직 조명이 안 와가지고, 예. 여기 위에 이제 요 홈을 파놓은 게 이제 조명을 이 안에 알루미늄 프로파일에서 딱 끼우려고, 예, 홈을 파놓은 거거든요.
예. 아, 요 안에다가요?
지금 양쪽 좌우에 홈이 있어요. 딱 프로파일 크기만큼.
저 반대편은 뭐가 있죠?
반대편에는 이제 뭐 청수 주입구, 그 다음에 외부 전원 인입구 있고요. 그다음에 네.
후면에는 지금 이렇게 많이 보던, 예, 캐빈의 후면 모습.
네. 지금 위에는 후진할 때 들어오는 후방 카메라고요. 제가 설치를 해보니까
예. 예.
상시 후방 카메라는 조금 더 멀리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 후진할 때 들어오는 카메라는 이 차 바로 아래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편한 것 같더라고요.
아, 바로 이쪽 이제 수납 공간에다가 카세트 변기 공간.
네. 예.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청수 주입구, 그죠?
네, 청수 주입구.
아, 그쪽에 있구나.
네.
지금 밑에는 건 뭡니까?
이거는 냉장고 벤트입니다.
아, 냉장고.
아무래도 예, 청수는 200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청수는 얼마나 용량? 200이요?
네.
오수는,
오수는 한쪽에 90리터씩 해서 좌우로 해서 180리터 들어가 있어요. 혹시나 이제 겨울에 동파를 요즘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오수 탱크 각 면에다가 이제 크다란 히팅 패드를 붙여놨어요. 네, 걔는 이제 자동 제어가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 스위치만 ON을 해놓으면 이제 3도 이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열을 가하고요.
자, 여기는 한 번만 좀.
예, 예. 이제 흔히 많이 쓰는 카세트 변기, 예.
예.
네, 외부 전원 인입구입니다.
예. 여기 이제 벤트가 있는 거고.
네.
아, 이렇게 또 확실히 또 어닝까지 이렇게 피니까 또 다르네요.
그렇죠. 캠핑카의 모습 같죠, 이제 좀.
예. <laughs> 이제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아, 근데 지금 실내가 조명이 지금 하나도 안 켜졌네요?
네. 아, 이제 조명 켜야죠, 이제.
아, 좀 켜고, 지금 IoT?
네. 안에 조명 켜졌습니다.
아, 다시 한번 좀.
형, 뭐 음성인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켜졌고.
네. 지금 다 꺼졌죠?
예.
전체 등 켜. 켜졌어요. 네. 전체 등 꺼. 꺼지고요.
자, 거기에 제가 뒤로 거기 계셔볼래요?
네.
예, 거기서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전체 등 켜. 켜졌습니다. 네.
좋네요. <laughs>
<laughs> 요즘 TV도 그거 하잖아요. 진희야 몇 번 틀어 하면 네 그러면서 막 채널 틀고 그러잖아요.
예, 이 도어 같은 경우는 이중 장치가 있는 거죠? 잠가는.
네, two point lock이고요.
예.
이제 차 문이랑 연동돼서 잠그고 열고 다 작동됩니다.
이것도 지금 휴대폰으로도 지금 다 가능하지 않나요?
휴대폰으로 가능한데 지금 이 문 말고 이제 여기 디지털 도어 락이 달린 문을 이제 쓸 거거든요.
예.
네.
아, 현재는 지금 IoT 기능에 지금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이제 디지털 도어 락이 들어간 문을 쓰면 이제 휴대폰으로 다 제어가 다 가능합니다.
아, 먼저 잠깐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제 거실이 이분 이제 U자형이고,
네.
많이 본 듯한 그런 <laughs> 레이아웃이.
그렇죠. 뭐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레이아웃이죠.
예. 웰모빌만의 색깔인가요? 이게
네.
그레이인가요? 이게 뭐야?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라이트 그레이요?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약간 색상이 자극이, 눈에 자극받진 않아요, 보니까.
네. 네.
편안한 색상들인데 화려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그렇죠. 화려하지 않는 무한의 존재감.
예. 아, 뭐라고요? <laughs>
화려하지 않는 무한의 존재감.
무언의 존재감이요?
예.
그건 또 어디서 갑자기 만든 건가요?
예? 아, 여기저기서 뭐 생각도 해보고, 네.
괜찮은데요?
네.
아, 이 부분이구나.
네.
여기. 아, 이게 뭐 아까 대표님께서 국내 1등을 자신한다는 IoT.
그렇죠. 네.
이거를 개발하신 거라고요?
네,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뭐 R&D 쪽으로 기술 개발을 해서, 예, 이런 프로그램하고 하는 업체랑 이제 저희랑 만나가지고요.
예.
계속 의견을 조율하고 만들고 시제품 만들고 테스트하고 만들고 테스트하고 만들고 테스트를 계속 했었어요.
아, 얼마나.
네. 거의 한 1년 정도 준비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차별화된 게 있다면 이게 보통 흔히 쓰는 화면이 이제 CNC 기계나 산업용 장비에 들어가는, 예, 프로그램으로 만든 거라서 디자인이 되게 투박해요.
예, 그러네요. 아, 산업용.
예, 예. 그래도 가장 큰 장점은 뭐 말 그대로 우리가 집에 흔히 쓰는 세탁기, 전자레인지, 뭐 냉장고 이런 애들이 전원 코드 뺐다 꽂으면 부팅이 안 되고 그냥 바로 작동이 되잖아요.
예.
얘도 똑같아요. 얘도 여기 부팅을 하면 전원 꺼졌죠 지금?
예, 지금 꺼졌어요?
켜진 겁니다. 바로 작동됩니다.
어? 지금 뭐, 아니, 금방 <laughs> 켜져요?
방금 꺼졌다, 예, 방금 꺼졌다, 예.
아니,
네.
몇 초, <laughs> 아니, 몇 초 걸리지도 않는데요?
뭐, 한, 길어봐야 5초 정도? 꺼졌다 켜진 데 한 5초 정도 걸렸을 겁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좀 해볼게요. 지금,
네.
껐으면 껐다 말씀 좀.
껐습니다.
예.
불 바로 꺼졌죠.
자, 꺼졌죠.
네, 이제 켜졌어요. 바로 그냥 바로 작동됩니다.
PC 기반의 IoT랑,
네, 조금 다른 차별점이죠. 네, 그 단점도 명확합니다.
되게 투박해요.
<laughs> 직관적이고 투박하고.
직관적이고. 예, 여기 뭐 보시면 그 가장 큰 예가 이 화면이에요.
예.
이거 아마 CNC 조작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laughs> 되게 많이 본 화면일 겁니다, 이거.
대신에 이제 사용하기에는 이제 복잡하지 않겠네요.
네, 그냥 직관적이니까.
직관적.
네. 전자레인지 누가 봐도 이거 누르면 돌아가겠다 생각이 들잖아요.
예.
이렇게 직관적으로. 얘도 그렇습니다.
휴대폰에 이게 기능이 없어요? 에어컨 켜고 뭐.
그거는 지금은 없어요. 시제품이다 보니까. 예. 저희가 이제 6월 말부터 정식으로 출고되는 제품은 저희가 테스트를 다 끝마쳤거든요.
예.
예, 차 원격 시동부터 시작해서 에어컨 조작, 그 다음에 보일러까지 상세하게 다 조작할 수 있을 정도로 테스트를 다 마쳤습니다. 예.
그럼 이게 지금 아이폰으로도 다 지금 가능한 거?
네. 아이폰으로도 이제 앞으로 어플을 다 개발할 거예요.
현재는 안 되고요.
지금은 이제 저희가 테스트 중이고 뭐 양산을 준비하는 단계라서 아이폰용 어플을 따로 개발하지 않고 안드로이드 어플만 지금은 개발을 했거든요.
여기가 이제 적산계.
이제 적산계 화면 또 이 안으로 이제 다 들어갈 겁니다. 예, MPPT 화면, 적산계 화면 안으로 다 들어갈 거예요.
예. 지금 배터리가 지금
1173 있죠? 1200A 들어가 있어요, 지금.
1200이요.
네. 아, 네.
인산철 배터리 1200으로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
네, 인산철 배터리죠. 네, 1200, 600 기본이고 증설하시면 600 더 추가해서 1200까지 가능합니다.
예, 예. 기본 이제 600A.
예, 기본 600A입니다.
그러면 태양광 같은 경우도
태양광도 기본 600W입니다.
600이요.
추가하시면 최대 800W까지 올라갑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좀 앞에 좀 볼게요.
네.
너무 이제 이 녀석 갖고 얘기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벙커베드, 환기창은 없지만 여기서 성인이 두 명이 잘 수 있는 거, 그죠?
네. 네. 네.
이 부분 여기 지나가려면은 이게 이제 swivel이 되는 테이블이겠죠?
네. 네, 이제 무빙이 되는 테이블, 높낮이도 다 제어가 되고요.
예. 예. 이게,
네, 변환 침대로 했을 때는 최대한 낮춰서 이제 등판을 그냥 끼움기만 하면 되거든요.
예.
네, 성인 두 분까지는 주무실 수 있어요. 이게 또 원단도 아쿠아 패브릭 요즘 많이 쓰더라고요. 네, 생활 방수도 되고 오염에도 강하고. 여기 뒤에 저희가 밟을 수 있게 발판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어디요?
여기는 또 수납함으로 쓸 수 있게.
여기를,
네, 하고 저희가 또 요즘 많이 쓰는 벙커 타입인데 이 팝업 벙커를 또 채택을 했어요.
우와.
walk-through를 할 수 있게 편하게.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지금,
실제로 나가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기서 신발 벗고 바로 일로 오게 되더라고요.
예.
돌아서 가기 좀 귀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walk-through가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저걸 올리셨구나.
네. 네.
그러면은 왔다 갔다 훨씬 편하잖아요.
왔다 갔다 훨씬 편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 가림막이 이제 설치가 될 거거든요. 네.
가림막이 있어요.
아, 지금은 없는데 가림막 하면 밖에서 안 보이도록.
네. 네, 안 보이죠. 하고 이제 겨울에 이제 여기서 들어오는 한기가 제법 많더라고요. 그것도 차단이 되고요.
베드를 주무시려고 할 때는
네, 베드를 내린 상태고.
콘센트가 저쪽에 있는 건가요, 지금?
콘센트는 양쪽 다 있는데요. 씨, 커플러 주문했는데 온수매트 커플러가 안 왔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거 독서등하고는 양쪽에 다 있는 편인데 이거 주문한 지가 꽤 됐는데
이 조명도 그러면 IoT랑은,
얘는 IoT랑은 별개의 조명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TV인데 액정에 지금 기스가 났어요?
네, 스마트 TV죠. 아, 지금 TV 재고가 없어서 이거 제가 캠핑 다닐 때 쓰던 거 <laughs> 일단 달아놨어요. 요즘 뭐 주문하면 잘 나오는 제품들이 많아요.
아, 이게 안 나와요.
특히 이 루멘 TV가 캠핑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가지고 TV 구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쨌든 여기 이제 28인치인가요?
네, 이거는 27인치인데 이제 앞으로 들어갈 거는 28인치 스마트 TV가 들어갈 겁니다.
스마트 TV로.
예, 예.
여기 이제 상부장 있는 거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네.
응? 안에 뭐 있네요? 어휴. <laughs> 잘못 열었네. 피스. 뭐 왠지 조명, 간접 조명 등이 위에가 있고. 아, 덜컥 소리가 나요?
이거 이제 주행 중에 열리면 안 되니까 여기 하부에 경첩이 달려 있거든요.
아,
네. 일본 제품이거든요, 이거.
아,
네. 전자레인지 또 요즘 많이 들어가는 오븐 레인지라고 해서 오븐 기능과 에어프라이 기능이 또 들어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네, 요즘 이 제품 많이 쓰시더라고요. 광파 오븐이라고, 예, 불리더라고요.
네.
근데 얘가 열을 굉장히 많이 배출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위아래 벤트 다 뚫고요. 여기 옆쪽에도 커다랗게 벤트를 다 뚫고요.
냉장고도 풀캠프 거, 예.
냉장고는 170리터, 예, two door 냉장고고요.
예, 알겠습니다. 저 자리는, 예, 샤워실.
네, 누구나 뭐 예상을 하는 그런 샤워실이죠.
아직 떼진 않았네요.
네.
여기도 조명이, 아, 이것도 그러면 IoT,
네, IoT로 되고 여기에 이제 조그만한 스위치가 붙을 겁니다. 하나는 워터 펌프, 하나는 이제
팬이요.
팬이랑 등 켜주는 스위치. 또 써보니까 화장실 가야 되는데 와서 여기 켜고 다시 들어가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스위치를, 예쁜 무선 스위치를 찾았어요. 네, 저희 IoT랑 바로 접목할 수 있는 스위치를 찾아서 준비했고, 여기 싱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얘를 누르면 이제 워터 펌프가 작동이 될 수 있게, 네, 굳이 여기서 워터 펌프를 안 켜고 일하면서 바로 워터 펌프 켰다, 워터 펌프 껐다.
알겠습니다.
얘는 이제 주방등.
네. 여기 이제 팬이 있고, 네.
여기 뭘로 한 거죠? 벽면을?
실크 벽지입니다. 단열 벽지. 예.
아, 실크 벽지요?
예. 방수 잘 되니까. 예.
예, 수납 공간, 수납함 있고. 여기 거울은 그냥 일반 조명 기능 없는,
조명 기능은 일반 거울입니다. 예.
고정식 플로캠프 걸로.
네, 블록 캠프 변기죠.
예.
이게 좋은 게 뒤에 자석이 있어서 붙으면 주행 중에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참 대포특구에서 많이들
예. 예. 이거 soft close 기능이 있어서 놓을 때 탁! 탁 소리도 안 나고. 경첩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헤펠레사 제품 다 썼고요.
전체 다요 여기.
네, 모든 경첩 다 헤펠레 겁니다. 상부장에 들어가 있는.
이 독일 거를 쓰려면 이거 좀, 예, 비용이 <laughs>
네. 그렇죠. 일반 차이나 그 경첩에 비해 가격이 조금 비싸죠.
저 부담 가죠.
네.
이제 주방이잖아요.
그렇죠.
싱크대. 이거 이쁘네요. 아, 인덕션.
네.
인덕션에 수전이 되게 깊게 빠졌고, 이거는 지금 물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가요?
네. 아니, 물은 지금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창이 작네요, 근데.
네. 애초에 여기에 지금 빈 공간에 이제 그 무언가를 수납할 수 있는, 예, 그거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네. 그런 것도.
이 창문이 여기 꽉 채우니까 개방감은 진짜 좋은데 여기 뭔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자꾸 줄어들더라고요.
네.
뭔가 하나를 하면 얻으면 자꾸 뭔가 하나를 내줘야 돼요. 근데 창문 크기도 요청하시면 그 키에 맞춰서 뚫으면 되니까.
이건 뭐죠? 아, 나갈 때.
여기는 예, 그 발판이 전동 발판 스위치고요. 뭐 LT장 있고
또 이쪽도 주방.
이거 다 수납 공간.
예. 여긴 넓게 뺐네요.
네, 여기는 이제 그 칸 막을 수 있게 칸막이를 한 3장 드릴 거예요. 하고 이거는 이제 식기 건조기. 뭐 여기도 기둥에 그냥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고요.
여기 맥스팬. 알겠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쪽에 이제 침대. 여기도 이제 성인이 2명, 그죠?
네, 1980에 1400 정도 나옵니다.
아, 올라갈 때 여기 밑에 이제 계단을 하나 나누신 거고.
네, 여기 계단도 있고 이제 겨울에 외부 수전을 쓸 일이 없잖아요.
네.
네, 여기 안에 드레인 밸브랑 외부 수전으로 못 가게 이제 하는 남이 밸브가 달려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여기가 그럼 히터 투출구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히터도 달려 있어요.
네.
여기도 매트 색상은 똑같이, 예.
네, 다 동일합니다. 네.
천장도 실크 벽지 똑같이 했고,
네. 매트리스 색깔이나 질감은 뭐 언제든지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공장에 오시면 샘플북이 있거든요.
예.
여기 이제 스마트 TV 장착할 수 있게, 네. 여기 시가잭이랑 220, 그 다음에 네, 온수매트 피팅이 이게 밑에 있으니까 발로 잘 때 이거 자꾸 이렇게 차더라고요.
220. 저기는 뭐 온수. 예.
네. 네, 여기는 온수매트 깔고 벙커에도 온수매트 똑같이 깔 수 있습니다.
온수 매트는 여기 제공되는 게 아니고.
네. 뭐 그 정도야 뭐 사장님한테 이야기하면 뭐 되지 않을까요?
<laughs> 막 얘기하네요.
<laughs> 뭐 사장님이 잘 거니까요.
사장님도 약간 사장님도 불만 있는 목소리인데 보니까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아, 그 정도 손님한테 서비스는 해드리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아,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가 난방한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난방은 이제 맥스히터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맥스.
맥스히터요.
예.
예, 그 다음에 바닥 난방, 뭐 욕실 난방, 온수, 온풍, 또 dual fin coil이 들어가 있어서 앞쪽에 토출구 따로 있고 뒤쪽에 또 토출구가 또 따로 있거든요. 예. 또 이제 겨울철에 외부 수전이나 싱크가 동파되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히터 토출구가 있고요.
네.
또 여기 외부 수납함 트렁크가 상당히 크잖아요.
네.
거기서 올라오는 환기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거기에도 히터 토출구가 있고요. 여기도 있고.
첫 차, 1호차.
네. 네.
아,
앞으로 이제 뭐 개선해 나가야 될 부분도 굉장히 많을 거고, 예, 제가 뭐 실사용해 가면서 수정해야 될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차가 팔리기 시작하면 유저들의 소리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예, 항상 그런 점 뭐 달게 받고 있으니까, 예, 뭐 어드바이스만 해주시면, 예, 제 이쪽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수긍을 해서, 예, 좋은 캠핑카를 앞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열심히 해야죠.
어우, 야. 말씀을 되게 이쁘게 잘하시네요. <laughs> 끝으로 그러면은 좀 마무리.
전기는 기본 인산철 배터리 600A가 기본이고요.
네.
청수는 200리터, 오수는 90리터, 90리터에서 180리터.
네. 네.
그리고 한전 충전기 75A에 3kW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네. 인버터 3kW.
예, 그리고 태양광 패널 300W 2장 600W 기본이고요.
알겠습니다.
예.
하부 보강 5종 세트 기본적으로 돼 있고.
네. 그리고 이제 뭐 사장님은 허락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고출력 알터, 예, 그것도 뭐 이벤트성으로 해서, 예, 제가 사장님한테 이야기 잘 해가지고.
네. 그래요. 그러면 이게 이제 기본 했을 때 가격이 어떻게 책정이 돼 있습니까?
네. 아직 뭐 정확한 가격은 책정돼 있지는 않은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뭐 기본해서 한 7천만 원 중반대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8천, 아무리 비싸도 8천만 원 중반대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예, 옵션을 다 놓고도 8천만 원 중반대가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가격을 책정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리고 또 이제 준비하시는 게 이제 이베코요.
네, 아마 다음 달 중순쯤 되면 이제 외형은 거의 완성돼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완성된 모습 다 되면 또 그때 인사하는 걸로.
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고생하십니다.
오늘 고생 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